요거 요 한 장을 딱 놔두고 또 한 장을 제가 쉽게 적용할 수 있도록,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제가 하나를 더 만들어 드릴게요. 그럼 내가 이 복음을 나는 그럼 개인적으로 어떻게 누려야 된다는 거냐, 이게 중요하잖아요. 복음도 이것밖에 설명할 게 없어요. 이거의 깊이와 넓이가 자꾸 자라가는 것이 딴 데서 나오면 안 돼요. 이게 복음의 색깔이 돼야 돼요. 그럼 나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땅은 마귀의 땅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다고 이러잖아요, 예수님이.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예수를 만났는데도 아직도 아까 여기에서 치유되지 않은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은 하나님 자녀 됐는데도 아직도 이 뿌리가 이 뿌리예요. 말씀이 아니면. 그렇기 때문에 갈등이라는 문제가 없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이거 십 년 전부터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문제 없을 수가 없어요. 이 지금 교회 시간표가 온 거거든요. 사건, 위기, 이게 이 땅에서 없을 수가 없어요. 저는 이 문제들을, 이 복음 받았는데 이 문제들을 보면서 제 생각, 마음, 감정, 이 문제를 딱 맞이하면서, 만약 자녀 문제, 건강 문제, 돈 문제, 뭐 많잖아요. 부모 문제, 뭐 많잖아요. 여기서 문제만 딱 왔다 하면 저는 예수는 그리스도 믿으면서도 염려, 걱정, 불안, 두려움, 그러다 보니까 열등의식, 피해의식, 비교의식 이러면서요. 사람도 만나기 싫어지더라고요. 대인기피. 그러면서요, 우울증 와요. 저는 옛날에 늘 막 난 자살 이런 거는 무서워서 못하는데 빨리 지구 종말이라서 천국 갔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런 나를 보면서 이야, 진짜 나는 예수와 그리스도인 믿음은 있는데, 구원 얻는 믿음은 있는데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없구나. 내가 문제가 오면 올수록 제가 여기에 빠지는 저를 보면서 야, 근본 문제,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사단에게 이 문제가 발견되더라고요. 저를 보면서 이게 발견되더라고요. 다른 데서 발견한 게 아니라 저는 제 모습을 보면서 근본 문제가 보이더라고요. 이러면서 예전에는 내가 점검을 해볼게요. 예전에는 이 문제를 가지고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이 문제, 예수님이 그리스도니까 이 문제 해결해달라고. 그리고 말씀에 은혜를 받았어요. 요렇게 되어진다면 요거는 종교예요. 나무 밑에 가서 비는 사람도 내용이 없어서 그렇지, 나 이 문제 가지고 들어주소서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요. 이거는 종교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요렇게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대요. 우리가 이렇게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와 상관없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사단에게 잡힌 이 문제를 그리스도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면 완전히 해결해 버립니다. 내 문제가 어디서 왔냐? 점검해 보면 하나님 떠나서 죄가 마귀에 잡혀서 문제예요. 모든 문제를 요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빛이 나는 거예요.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는 그랬어요. 아, 이 문제도 다 이걸로 온 거 아니야. 원래 이런 문제 없었지 않냐. 그러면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으니까 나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한 거 아니냐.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요. 창조주가 내 아버지요. 만왕의 왕이 내 아버지요. 전능자가 내 아버지 아니냐. 이렇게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나는 잘 안 돼. 그래서 하나님이 불신앙이 그래도 안 꺾여. 성령 충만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다. 그래서 나를 증인으로 나에게 세계복음화에 쓰시겠다고 하셨다. 요게 우리와 상관없이 준 하나님의 은혜예요. 복음이에요. 요게 너무 놀랍게도 요게 바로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그리스도, 요게 일 장 삼 절 하나님의 나라, 일 장 팔 절 성령 충만, 이 장 성취, 이게 삼 장. 이게 우리와 상관없이 준 축복이에요. 저는 이게 이런지도 모르고 계속 이걸 한 십 년 했어요. 근데 이게 지금 교회하고 맞아지니까 난 너무 행복하지. 자, 이런 날을 전에는 기도하고 그냥 말씀 들었는데 이제 복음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복음 속으로. 이걸 보고 재해석. 재해석을 딱 하니까 이 자녀 문제, 건강 문제 이거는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마귀에 잡혀서 문제 아니냐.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완전히 끝냈지 않냐. 그러면 나에게 이 문제를 주는 이 사단은 십자가에서 끝났지 않냐. 그리고 이 문제 때문에 나를 쳐다보면 난 늘 염려하고, 이게 전부 다 불신앙에서 나온 거예요. 이게 바로 죄거든요. 문제를 가져주는 사단도 끝났지 않냐. 그리고 이 불신앙의 죄도 끝났지 않냐. 그죠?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니냐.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실 거 아니냐. 그리고 시간표가 되면 하나님이 응답을 주실 거 아니냐. 다 요속으로 들어간 거야. 그냥 참 은혜야. 어떻게 내가 이렇게 했는가 몰라. 이렇게 해서 내가 이제 요 문제 속에 빠져있을 때는 딱 마귀가 왕도 아니면서 왕 노릇해. 주인 노릇해. 주인 노릇. 내가 주인 돼가지고 내가 염려하니까 마귀가 주인 행세를 해요. 근데 이 복음서로 쏙 들어가니까 해석이 그래. 내 모든 문제 하나님 따라 제가 마귀에 잡혀서 온 거 아니야. 그럼 우리 속에는 지금 창조주 만왕의 왕 전능자가 계신 거 아니냐. 그럼 이 아이가 암만 이래도 시간표는 오는 거 아니냐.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주님을 깨달아가면 인도 받는 거 아니냐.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일을 위해서 내가 그래도 계속 불신앙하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깨달아도 계속 불신앙해요. 불신앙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성충만을 주신다 했지 않냐. 은혜로. 그러면 나를 증인으로 세계만 쓰신다 했지 않냐. 그러면 시간표는 올 거 아니냐. 딱 요까지 가져요. 문제는 똑같이 있는데 요까지 오면요 평안이 와요.
평안이 와지면서 뭐가 생기냐면 승리의 확신이 생겨요. 그러면서 사죄의 확신이 생겨요. 그러면서 구원의 확신. 그냥 이거 적용만 했는데 인도의 확신, 응답의 확신. 너무 놀라운 게 저는 이거는 또 모르고 늘 요거만 하다 보니까 이 승리의 확신이더라고요. 딱 다섯 확신이 여기서 나와요. 이렇게 딱 되어지면 여기에서 뭐가 생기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제 간증이에요. 이건 다. 사명이 생기더라고요. 확신이 생깁니다. 이러니까 기도가 달라. 옛날에 이거 들어주세요 기도했는데 여기서 답이 다 나버리니까 삼 권에서 답이 다 나버리니까 하나님 진짜 이 사단 우리 자녀를 건드리는 이 아이에게 질병으로 역사하는 이 사단 결박 떠나가라. 그리고 나에게 볼 때마다 염려 걱정이 먼저 들어오잖아요. 염려 걱정, 이 불신앙의 죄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하나님, 나 하나님의 자녀니까 나에게 말씀을 주세요. 하나님 지금도 말씀으로 나와 함께 하시잖아요. 말씀 주세요. 그래서 이 말씀이 성취되어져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믿음을 주세요. 저는 늘 지금까지 믿음 갖기를 기도해요. 왜냐? 내 모습이 보이니까. 아직도 불신앙하니까. 믿음 주세요. 그래서 증인으로 이 아이 같은 사람 살리는 증인 되게 해달라고. 모델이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해요. 이렇게 해놓고 하나님께 아까 말씀 달라 했잖아요. 이 아이를 고칠 수 있는 말씀 달라고. 그러고 있으면요, 말씀이 막 나와요. 쉽게 얘기하면 제가 여기 올 때 하나님 내가 붙잡고 가야 될 말씀은 뭘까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왔거든요. 그랬더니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 오 절 주님이 십자가에 찔리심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이 질병과 고통과 모든 것을 다 해결하셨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다 각기 양처럼 자기 제 길로 갔지만 주님은 다 해결하셨다. 이 말씀을 다 붙잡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쉽게 하면 또 마태복음 십팔 장 십칠 절 우리의 모든 연약과 모든 병을 짊어지셨대요. 그리고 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부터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대요. 주님의 이름으로. 그렇다면 하나님 이 말씀이 딱 붙잡고 이 아이를 볼 때마다 이 말씀 붙잡고 주님 다 해결해 놓으셨다고 했죠. 이 약속 성취되게 해주세요. 말씀 성취되게 해달라고. 왜? 약속은 이루어져야 돼요. 약속은 서로 약속할 때는 서로 이루어야 되지. 하나님이 이 가정에 준 약속이잖아요. 이런 말씀을 딱 붙잡고 말씀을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늘 이 말씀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내가 두려우면 두려움에 대한 말씀 딱 붙잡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이런 말씀, 응? 이런 말씀을 딱 붙잡고 있는 많은 말씀이 나오게 돼 있어요. 이러고 이거 붙잡고 있으면 어느 날 이 말씀이 나에게 강단 말씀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거든요. 이런 말씀들이 나한테 많이 들어와야 돼. 이 말씀이 실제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내 말씀이 레마로 들어와요. 나한테 살아있는 말씀을 들어요. 이러면 이 말씀을 가지고 끝까지 이 아이를 볼 때마다 하나님 이 말씀 약속 이루어달라고.
또 새로운 말씀 주시면 그 말씀 가지고 또 이 말씀 이루어달라. 계속하면 어느 날 말씀이 성취되는 시간표가 와요. 이렇게 되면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시냐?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 믿음이 생겨요. 이때. 그렇잖아요. 말씀이 성취되니까. 그리고 말씀이 성취될 때는 능력이 나타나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이 생겨요. 이러면서 어떤 유익이 있냐? 이러면서 야, 예수님이 진짜 그리스도 맞구나. 우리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믿음을 선물로 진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리스도구나. 그리고 내 주인이 내 아버지가 창조주가 맞구나. 절대 될 수 없는 문제가 되니까. 나는 여전히 불신앙하는데 그래서 성령 충만 주신다고 했구나. 나를 붙잡고 나 같은 이런 죄인을 은혜로 구원하셔서 나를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교만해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왜냐? 늘 나를 보니까 나는 이렇게 부족한데 하나님 주신 복음과 말씀으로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지. 나는 갈수록 더 내가 보인다니까요. 죄인이라는 게. 그러니까 주님이 더 감사한 거예요. 이렇게 되다 보면 이렇게 이런 응답을 이게 확인이 되면서요. 이제는 내 생각과 마음과 감정이 자꾸 치유가 돼요. 이런 생각들이 조금 조금씩 없어져요. 왜냐? 말씀이 있으니까. 이러면서 나중에는요, 이 문제 보는 눈이 열려져. 문제 보는 눈, 근본 문제지. 저거는 내가 복음을 누리고 말씀을 깨달아서 하나님 능력을 체험하라는 것이지 이 문제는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야. 이런 눈이 열려져야 되는 거예요. 집사님들 여기다 이제는 그럼 나는 어떻게 하면 되냐? 아, 여기에다가 우리 아이들도 이쪽 들어가 봐. 이 상태에서 지금 기도하고 이러고 계실 거예요. 언제든지 요 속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이 마귀는 싸움이 여기서부터 안 돼요. 왜? 여기 들어가야 마귀가 들켜요. 이 문제가 하나님 따라서 죄 가운데 마귀 잡혀온 문제라고 봐지기 때문에 이 마귀가 딱 들키는 거예요. 이거 안 누리면 이게 마귀다 해도 믿어졌다가 안 믿어졌다가 그거는 마귀 못 이겨요. 사기꾼이 하는데 이 사기꾼이네 해야 도망을 가지. 사기꾼인가 아닌가 이러면 계속 가문이설로 속이거든요.